네, 우리 제주는 관광뿐만이 아니라 국내외 여러 행사들을 유치하는 중요한 위치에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ICC 제주국제컨벤션센터가 큰 역할을 또 해내고 있는데요. 코로나19 상황을 맞이하면서 국내외 회의 유치와 중요한 행사들이 연기되거나 축소가 되고 있죠. 자, 코로나19 공조시대라고 합니다. 포스트 코로나 맞이해서 제주 컨벤션 사업에 어떠한 또 해법을 가지고 있는지 ICC 제주국제컨벤션센터 김의근 대표이사와 함께 좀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김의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또 우리 애청자 여러분과 함께 만나게 됐는데요.
네.
간단한 또 인사 말씀 소개 부탁드릴까요?
예, 김민경의 나우제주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주국제컨벤센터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김의근입니다.
네.
이렇게 김민경의 나우제주를 통해서 인사드릴 수 있어서 정말 기쁘게 생각하고요. 계절은 제주에서 밖에 보면 봄이 왔습니다만 아마 우리 애청자분들 코로나19로 인해서 마음은 여전히 겨울일 것 같습니다. 하루속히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의 일상이 회복되기를 기원하면서 방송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진짜 요즘에는 그런 노래 가사 하나하나가 모든 것이 제자리로 돌아오는 풍경 이런 가사들 있잖아요.
예,
이런 것만 들어도 눈물 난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같이 좀 희망을 꿈꿔보죠.
네, 예,
네, 우리 ICC 제주 컨벤션 센터 같은 경우에도 또 코로나19 관련해서 많이 또 힘들기도 하고 어려움들도 있으실 텐데 우선 어떠한 사업들을 하는지 좀 간단하게 사업 영역에 대해서 좀 소개도 먼저 좀 부탁드릴까요?
네. 제주국제컨벤션센터는 아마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리조트형 컨벤션 시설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네.
아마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도 나훈아 콘서트라든가 이런 공연을 보시러 오는 경우도 있고, 또 제주에 계신 분들은 경향 하우징 페어 같은 전시회를 보러 많이 오셨을 텐데요.
네. 네네.
사실 저희 컨벤센터가 일하는 사업 영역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첫 번째는 회의장을 임대하는 거죠. 저희가 전문 회의시설로서 회의장을 임대하는 게 주사업 중에 하나고요.
네.
두 번째는 저희가 임대할 뿐만 아니라 각종 국제회의를 기획한다든가 또는 전문 전시회를 직접 기획 개최하기도 합니다.
네.
그걸 PCO, PEO 사업이라고 하는데 이런 사업도 많이 하고 있고요.
네.
그 다음 하나가 겉으로 드러나지 잘 않을 수 있지만 저희가 손님들이 오면 식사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학회라든가 세미나 할 때 500명, 1000명 이렇게 단체 급식을 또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식음료 사업을 전국의 17개 전시 컨벤션 센터 중에 유일하게 저희가 식음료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세 가지 전체적으로 사업 영역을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아, 그렇군요. 네. 진짜 이렇게 사업적으로 영향력을 끼치고 또 사실 또 우리 제주에 이렇게 또 컨벤션센터가 있다는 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또 자부심을 느끼기도 하기도 합니다. 또 오신 분들이 다들 너무 그 풍경이라든지 위치가 너무 좋다는 말씀들 많이도 하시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지난해 시작된 코로나19 상황으로 인해서 사실 제주 국제 컨벤션센터 경영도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이런 회의나 이런 유치들이 힘들잖아요. 현재 상황은 좀 어떻습니까?
아마 코로나19로 인해서 가장 크게 타격을 받은 업종이라고 하면 저희 같은 전시, 마이스, 컨벤션 업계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한꺼번에 집합해서 모여서 행사를 할 수 없기 때문에 피해가 컸는데요.
네.
저희가 데이터를 보니까 지난해 1월 시작할 때는 너무 정말 장밋빛 예약이 300건이 넘었었습니다. 근데 해를 거듭하면서 보니까 214건의 행사가 취소되면서 전체 행사의 70%가 취소됐다고 말씀드리면 정말 얼마나 어려웠을지 생각이 될 것입니다.
네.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저희가 노사가 합의를 통해서 직원의 어떤 연장수당 지급을 유예하고 또 간부들 또 팀장급 이상의 직책수당을 반납하는 등 노사가 합심을 해서 경영을 이겨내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머리를 맞대고 또 함께 좀 마음을 모으고 계시고요. 컨벤션센터로 인해서 부대 사업이나 같이 또 상생하는 분들까지도 힘들어지면 다 어려워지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네.
그렇죠. 또 특별히 저희가 지난해 신경 썼던 부분은요, 이 방역을 철저히 해서 컨벤션센터에서는 코로나가 확산되거나 또 감염돼서는 안 되겠다, 이런 것들이 철저하게 방역 대응 매뉴얼을 지금 저희가 만들어서 시행하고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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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직까지 올해도 또 행사가 시작됐습니다만은 아직까지는 컨벤션센터에 방문하는 방문객들이 코로나 감염 확산에 노출되지 않는 그런 실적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래요. 또 위기가 기회가 되기도 하죠. 방역을 철저히 한다라는 것들.
그렇죠.
네.
예.
그런 매뉴얼들도 지금 또 이제 마련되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이제 모색하기 위해서 새로운 도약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로 또 다양하게 구상을 하고 계실 텐데 올해 어떤 사업들을 좀 추진하시나요?
아까 말씀하신 대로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그런 지혜가 좀 필요할 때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저희 컨벤션센터 자체를 그냥 단순한 회의장이 아니라 스마트 MICE venue로 탈바꿈시키는 그런 노력들을 지난해부터 이어서 올해도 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
우리가 이제 온라인으로 모여서 회의하는 데는 한계가 있다 보니까 하이브리드형 행사라고 하죠. 오프라인 행사도 하고 온라인 행사도 겸해서 하는 그런 행사를 할 수 있도록 우리가 회의실 하나 정해서 그 화상회의 스튜디오를 조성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상반기 내로 마쳐질 텐데요.
네네.
제주도의 도움으로 화상회의 스튜디오를 제대로 이제 갖추게 되고요. 또 하나는 저희가 해외나 또는 도외에서 오는 행사를 받아서 유치할 뿐만 아니라 저희가 직접 특화, 제주 지역 특화 브랜드 전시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지난해부터 좀 활발히 하고 있었는데 지난해 6차 산업 국제박람회 같은 걸 했는데 올해도 아시아 관광 포럼을 문체부랑 같이 문화체육관광부랑 같이 올해 하반기 하게 되고요.
또 아트페어이죠. Art and Design Festa도 올해 새로 발굴해서 저희가 직접 기획하고 실행하게 됩니다.
네. 네, 네.
국제사진전 같은 것도 이제 하게 되는데 저희가 지역 특화 전시를 직접 개발하고 시행하는 그런 행사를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 올해 저희가 역점으로 추진하고 있는 게 하나가 있는데요. 그거는 이제 저희가 지금 컨벤센터가 제1센터라면 제2센터에 대한 계획과 준비가 지금까지 이루어져 왔는데 올 하반기에는 아마 착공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올 하에 예, 이 센터가 착공이 되면 좀 더 많은 행사를 저희가 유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많은 행사를 유치할 수 있고 도민들에게 또 혜택들을 돌아가고 다양한 것들을 함께 향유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렇죠. 예,
이번 기회로 정말 방역의 모범 사례로 세계적으로도 사실 이런 데 되게 관심이 많잖아요. 네, 컨벤션센터가 좀 우뚝 섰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고요.
그렇습니다.
보니까 다음 달에 또 행사가 있어요. 5월 27일부터 29일까지 제주 식품 박람회잖아요.
네.
제주 이수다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함께 개최한다는 소식이거든요. 제주 이수다 좀 어떤 박람회인지 좀 더 소개를 해주시죠. 네.
예, 이름으로 들어서는 잘 이해가 안 되실 텐데, 제주 이시, 이시, EAT 영어로 먹다, 예, 이런 걸 해서 제주도 사투리를 겸해서 제주 이수다라고 돼 있는데요.
네, 먹다. <laughs> 네.
아마 그 제주의 종합식품박람회라고 아마 생각하시면 애청자분들 이해가 좀 쉬우실 것 같습니다.
네.
지난해까지는 제주식품대전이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민간업체랑 컨소시엄을 해서 진행을 했었는데 올해부터는 저희가 단독으로 브랜드도 좀 바꾸면서 제주 이수다로 새로 출범하게 되는데요.
네.
여기에는 우리 제주도에서 생산되고 있는 농수축산물들의 또 가공식품 포함해서 저희가 유통할 수 있도록 판로를 개척해드리는 역할을 좀 하고 있고요.
아, 네. 네. 네.
또 요번에 좀 특색 있는 것은 그 미스코리아 출신의 사회공헌단체가 있는데 그 미스코리아 노건회가 주최가 돼서 온라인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또 제주식품의 우수성을 알릴 뿐만 아니라 직접 온라인으로 판매도 할 예정으로 있고요.
네. 아, 네.
도민 여러분들이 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주에 정말 친환경 상품 좋은 게 많은데 현장에서 구매도 할 수 있고 또 바이어들이 와가지고 1대1로 또 MD 구매 상담회도 개최하면서 제주 식품 산업을 좀 활성화시키기 위한 그런 행사가 되겠습니다.
그럼요. 네. 정말 지금 저희가 사실 코로나19로 타격을 안 입은 업체가 없다고 할 만큼 많은 분들이 어렵지만 또 농축산물, 또 우리 제주 농가들도 많이 힘들거든요.
그렇죠. 예.
이분들이 많이 판로도 좀 막히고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하시는데 이렇게 제주산 로컬푸드 식품 브랜드도 발굴하고 함께 지역 경쟁까지 상생할 수 있는 그런 활성화되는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니까 참가할 수 있는 기업도 모집 중이라고 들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계속 모집 중인가요? 네.
예, 지금 모집 중이니까 업체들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요. 참여하실 분들 함께 하시고, 그리고 우리 도민들도 함께 하실 분들은 미리, 코로나19 상황도 있고 하니까 사전 신청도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내용도 확실하게 알고 함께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행사도 지금 준비하고 계시고 또 최근 제주 사회적 경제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도 맺으셨다는 소식 저희 뉴스에서도 전해드렸었는데 어떤 내용인지 좀 소개해 주시죠.
예, 최근에 저희가 제주특별자치도 사회적 경제지원센터랑 MOU를 체결했는데요.
네.
우리가 제주도 사회적 경제적 지원센터가 많은 일을 좀 하고 있는데 저희가 이분들과 힘을 합쳐서 사회적 기업들을 좀 활성화시키고 특히 이번에 제주 이수다를 통해서 사회적 경제센터에 소속된 관련 업계들이 많이 좀 같이 협동을 해서 참여하는 걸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제가 와서 2018년 제가 이제 9월에 컨벤센터 대표이사로 부임을 했는데요.
네.
저희 센터가 단순히 관광객을 위한 또는 회의 참가자를 위한 행사 장소가 아니라 지역의 커뮤니티 센터 역할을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지역사회와 좀 밀접하고 컨벤센터의 문턱을 좀 낮추자 이런 생각을 가져서 중문동에 이제 분기별로 봉사활동도 하고 있고요.
네. 네. 네.
또 아까 저희가 식음료 사업을 하다 보니 저희가 반찬을 만들어서 독거노인분들한테 매달 정기적으로 5가지의 반찬을 이렇게 배달하면서 지역의 어떤 사회적 어떤 약자분들을 위한 그런 센터의 기능도 같이 하다 보니까 아마 그게 연장선상에서 사회적 경제지원센터와의 MOU도 이번에 체결하게 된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지역 공동체 강화를 목표로 해서 함께 나아가는 이 업무 협약 내용인데 앞으로도 활동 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그리고 또 다양한 활동들 많이 하고 계세요. 4월 5일에는 보니까 ESG 경영 선포식을 개최했거든요. ESG 경영. 네, 좀 생소하기도 한데 어떤 건가 말하는 건가요?
예, 우리 몸에 좀 해로운 사실 그 성분이 있는 그 조미료가 MSG 아닙니까?
MSG, 네.
MSG가 아니라 앞에 ESG입니다.
ESG.
그래서 이게 영어에서 보다 보니까 E가 이제 environment 환경이란 뜻이고요.
네.
S가 소셜이고 사회적 공헌을 뜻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그래서 G는 가버넌스인데 윤리 경영을 지금 좀 포괄적으로 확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국내 경영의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ESG 경영이.
아, 네, 네.
그것은 어떤 거냐 하면 기업이 환경 보호에 좀 책임성 있게 해야 되고 또 사회적 공헌도 좀 적극적으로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좀 투명한 경영을 통한 윤리 경영을 실천해야 된다는 뜻인데 좀 포괄적이긴 합니다만은 전 세계적으로 2030년까지 ESG 평가를 기업마다 특히 상장 기업은 다 받아야 되는 상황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좀 선대적으로 저희 컨벤션 센터고 행사 장소로 많이 이용되고 있지만 행사 자체도 환경 친화적으로 이루어지고 저희 센터가 또 사회적 공헌에 이바지하겠다.
네, 네.
또 저희의 공기업이긴 하지만 공기업으로서의 윤리경영, 책임경영을 다 하겠다. 이런 어떤 마음가짐을 담아서 이번에 경영 선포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런 다짐들이 좀 드러납니다. 네. ESG 경영 선포식 최근에 있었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이런 선포식에 통해서 나왔던 이야기들이 앞으로 이제 대표이사님의 그런 포부 뭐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앞으로 어떻습니까? 제주국제컨벤션센터를 이끌어 나가시는 데 있어서 또 나름대로 또 계획도 있으실 텐데요. 좀 궁금하네요.
예, 제주 컨벤션 센터가 단순하게 식음료 영업을 하고 또 회의를 유치하고 기획하고 이런 거를 뛰어넘는 또 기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코로나19로 인해서 사실 내부적 영향이 좀 축적되면서 지식 집약형, 지식 기반형 그런 기업으로 좀 탈바꿈을 하고 싶은 생각이 있고요.
음,
이렇게 하다 보니 사실 아까 말씀드린 창의적인 전시 행사 기획이나 실행을 통해서 지역경제 발전에 좀 이바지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지금까지 지난 2년, 올해 3년 차인데 3년 동안 약 10개 정도의 제주 특화형 전시 산업을 개발을 했고요. 이런 것들이 좀 잘 안착이 되면 지역 발전, 또 지역 경제, 지역 산업과의 연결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예, 이와 더불어서 그 지역 커뮤니티 센터의 기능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갤러리도 만들어서 문화예술인들의 굉장히 향유 공간으로 사용이 되고 있고요.
음,
또 저희 센터의 여러 가지 문제 중에 저희가 도민주를 통해서 만들어진 회사긴 하지만 지금은 3,800여 분의 도민주가, 개인주가 계신데 이분들이 또 연로하시고 또 배당이 안 되다 보니까 이걸 반환해 달라는 민원이 계속 제기됐었는데 이번 도정과 협력을 해서 지금 지난해부터 도민주도 반환을 진행하고 있어서 해묵은 과제들을 좀 청산하고 미래로 도약할 수 있는 그런 컨벤션센터로 나갈 수 있도록 밀알이 되고자 합니다.
음, 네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네, 더 도민들과 함께 이야기하고 또 상생하고 공유하는 시간이 더 많았으면 좋겠고요. 자주 이렇게 또 나우제주 나와주셔야겠네요. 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야기 좀 나눠주시고요.
<laughs> 예, 고맙습니다.
자, 모두가 힘든 요 시기입니다. 이럴 때 우리 함께 힘을 모아야 할 텐데요. 도민들에게 힘이 된 한 말씀, 또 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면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릴까요?
예, 도민 여러분들께서도 코로나19로 인해서 정말 일상이 어렵고 경제가 어려울 거라 생각합니다. 봄이 되면서 관광객들은 일상을 회복하고 많이 오고 있지만 그래도 저희가 체감하는 경제는 굉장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저희 국제 컨벤션센터도 이제 하반기에부터는 모든 행사들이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준비를 철저히 하고 있어서 저희 컨벤션센터를 통한 도민들의 경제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고요. 도민 여러분들께서도 코로나19를 극복하고 일상을 하루속히 회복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도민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아, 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 듣도록 하겠고요.